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창원 엔씨파크의 밤은 유난히 습하고 무거웠다. 그날의 공기는 단순한 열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패배의 끝에 선 한 팀의 절박함과 그 절박함을 동력 삼아 전진하는 한 줄기 희망의 기운이 뒤섞여 뿜어내는 숨막히는 긴장감이었다. 그 희망의 팀은 바로 삼성 라이온즈였다. 그들의 이천이십오 년 시즌은 마치 롤러코스터 같았다. 화려한 시작도 압도적인 질주도 없었다. 한때는 오 할 승률 아래에서 허우적대며 팬들의 깊은 한숨을 자아냈다. 가을 야구는 그저 멀리 있는 신기루처럼 느껴졌다. 그러나 여름의 끝자락, 낙엽이 물들기 시작하는 팔월 중순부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 사직에서 롯데를 상대로 시작된 파죽의 사 연승. 그 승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절망 속에서 피어난 믿음의 증거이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무언의 외침이었다. 그리고 오늘 이 창원에서의 경기는 그들의 생존을 향한 마지막 증명이었다. 만약 이 경기마저 승리한다면 그들은 오 위 케이티 위즈와의 격차를 일 점 오 경기 차까지 좁히며 가을 야구의 문을 두드릴 수 있었다. 하지만 패배한다면 사 연승의 불꽃은 한순간에 신기루로 끝나고 그들의 가을은 또다시 차갑게 식어버릴 터였다. 모두의 시선은 마운드에 선 한 사내에게 쏠렸다. 삼성의 젊은 에이스, 원태인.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읽히지 않았다. 오직 무거운 책임감만이 서려 있었다. 팬들은 그를 향해 가을의 문을 열어줄 열쇠라고 불렀다. 하지만 그는 그 칭호가 주는 압박감을 온몸으로 견뎌내야만 했다. 등 뒤로 느껴지는 후끈한 엔씨 팬들의 함성, 그리고 그의 손에 쥐어진 야구공. 그 공 하나에 팀의 운명이 걸려 있었다. 일 회 초 삼성 타자들이 허무하게 물러났다. 그리고 일 회 말 엔씨가 먼저 기회를 잡았다. 박민우의 이 루타와 데이비슨의 볼넷으로 주자는 순식간에 일, 이 루. 엔씨 팬들의 함성이 폭발하며 원태인을 향해 쏟아졌다. 그때 원태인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다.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데이비슨이 숨막히는 눈빛으로 그를 쳐다봤다. 하지만 원태인은 무너지지 않았다. 그의 팔은 그 어떤 불안도 없이 정확한 궤적을 그리며 공을 던졌다. 박건우가 좌익수 플라이로 물러나는 순간 삼성 팬들은 가슴을 쓸어내렸다. 위기 끝에 찾아온 안도감은 이 경기가 얼마나 치열할지 미리 알려주는 신호탄이었다. 이 회 초 삼성에게도 기회가 왔다. 디아즈와 김영웅의 연속 출루로 무사 일, 이 루. 더그아웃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달아올랐다.
드디어 기회가 왔나? 하지만 그 순간 목지훈 투수의 기습적인 견제구가 이루로 날아들었다. 아! 찰나의 순간 디아즈의 발이 베이스에서 떨어졌다. 심판의 오른팔이 올라갔다. 아웃. 순식간에 분위기가 차갑게 식었다. 이어진 찬스마저 후속타 불발로 무산되자 삼성 더그아웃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야구는 흐름의 스포츠라고 했던가. 기회를 잡지 못하는 팀은 언제나 대가를 치러야 했다. 하지만 삼 회 초 침묵을 깬 것은 다름 아닌 김성윤이었다. 그는 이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백칠십 센티미터가 채 안 되는 작은 체구의 선수였다. 그는 화려한 홈런 타자도 모두의 주목을 받는 슈퍼스타도 아니었다. 그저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해내는 팀의 소금 같은 존재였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그의 방망이에서 믿기 힘든 타구가 터져나왔다. 우익수 옆을 향해 빠르게 굴러가는 타구. 엔씨의 우익수 박건우가 전력으로 달려갔지만 공은 이미 그의 키를 넘어선 뒤였다. 펜스를 향해 질주하는 공, 그리고 일 루, 이 루, 삼 루를 향해 전력 질주하는 김성윤의 모습. 그는 흙먼지를 일으키며 삼 루 베이스에 미끄러져 들어갔다. 그 순간 더그아웃에서는 모두가 벌떡 일어나 환호했다. 아! 스리런, 류지혁이 홈으로 들어오고 삼성은 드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갔다. 작은 거인의 짜릿한 삼루타는 굳게 닫혔던 승리의 문을 조금이나마 열어젖히는 듯했다. 하지만 승부는 그렇게 쉽게 기울지 않았다. 엔씨는 마치 전날의 패배를 복수라도 하려는 듯 끈질기게 따라붙었다. 오 회 말 이우성과 김휘집의 연속 안타로 무사 일, 삼 루가 됐다. 위기였다. 원태인은 다시 한번 압박감을 느꼈다. 모두가 그가 흔들릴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그 순간 김형준이 이 루 유격수 마이너스 일 루로 이어지는 병살타를 쳤다. 삼성 수비진의 기막힌 호수비였다. 그러나 그 사이 삼 루 주자가 홈을 밟으며 일에서 일 동점. 엔씨는 비록 병살로 득점했지만 그들의 득점은 왠지 모르게 찜찜했다. 그들의 응원가 소리는 환호보다는 아쉬움이 더 컸다. 그리고 삼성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 육 회에 다시 한번 앞서 나갔다. 어제 경기에서도 육 회에 대량 득점으로 승기를 잡았던 그들은 그 행운의 기운을 이어받으려는 듯 투지를 불태웠다. 엔씨는 투수를 임정호로 교체했지만 삼성의 기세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김성윤의 몸에 맞는 볼, 구자욱의 안타가 이어졌다. 무사 이, 삼 루, 결정적인 찬스였다. 이어지는 손주환 투수의 견제 실책으로 상황은 더 유리해졌다. 이어진 디아즈의 희생플라이와 김영웅의 적시타로 삼성은 이 점을 추가하며 삼 대 일 리드를 잡았다.
그 이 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차갑게 얼어붙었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드는 뜨거운 피와 같았다. 그리고 칠 회 드라마는 다시 한번 클라이맥스로 치달았다. 김지찬이 내야 안타와 이 루 도루에 성공한 뒤 김성윤이 타석에 들어섰다. 일 사 삼 루 득점 기회였다. 김성윤의 방망이에서 또다시 강렬한 타구가 터져나왔다. 중견수 최원준이 달려가 공을 잡으려 했지만 타구는 이미 그의 글러브를 스친 뒤였다. 공은 빠르게 펜스까지 굴러갔고 삼 루 주자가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왔다. 그리고 김성윤은 다시 한번 전력 질주했다. 일 루, 이 루, 삼 루. 믿을 수 없는 장면이었다. 그는 다시 한번 삼 루에 안착하며 이 경기에서만 두 번째 삼 루타를 기록했다. 그 순간 삼성 팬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김성윤을 연호했다. 작은 거인은 그날 밤 창원 마운드를 통째로 집어삼킬 듯한 기세였다. 하지만 엔씨는 절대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육 회 말 엔씨는 김주원의 이 루타로 기회를 만들었다. 희생번트와 볼넷으로 주자는 이, 삼 루. 박건우가 타석에 들어서자 팬들의 함성은 절규에 가까웠다. 그는 원태인과 무려 팔 구까지 가는 끈질긴 승부를 펼쳤다. 모두의 숨이 멎는 듯한 긴장감. 하지만 결국 원태인의 날카로운 슬라이더에 헛스윙 삼진. 엔씨의 추격은 그렇게 무위로 돌아갔다. 그리고 팔 회 엔씨는 마지막 반격에 불꽃을 태웠다. 선두타자 김주원이 삼성의 바뀐 투수 배찬승을 상대로 좌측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터뜨렸다. 아. 엔씨 팬들의 함성이 다시 한번 경기장을 뒤흔들었다. 스코어는 사 대 이. 희망의 불씨가 다시 살아났다. 이어 박민우와 데이비슨이 볼넷을 얻어 출루했다. 일 사 일, 이 루. 이때 공이 뒤로 빠진 틈을 타 일 루 주자 박민우가 삼 루까지 달렸다. 삼 루심은 세이프를 선언. 동점의 기회가 눈앞에 다가왔다. 하지만 삼성 벤치는 곧바로 비디오 판독을 신청했다. 그 순간 창원 엔씨파크의 시간은 멈췄다. 전광판에 비치는 느린 화면. 박민우가 삼 루 베이스에 미끄러져 들어가는 순간 그의 손이 베이스에 닿기도 전에 태그하는 삼성 내야수의 글러브가 보였다. 심판의 판정이 번복되는 순간 엔씨 팬들의 함성은 아쉬움 가득한 탄식으로 변했다. 아웃. 삼루심의 세이프 콜은 오심이었다. 단 한 번의 판단 착오가 동점의 기회를 날려버렸다.
이어 박건우가 큼지막한 이루타로 데이비슨을 홈으로 불러들였지만 이미 분위기는 식은 뒤였다. 마지막 타자 이우성이 파울플라이로 물러나는 순간 엔씨의 마지막 추격은 그렇게 허무하게 끝났다. 결국 삼성은 사 대 삼의 짜릿한 승리를 거뒀다. 그들은 파죽의 오 연승을 달리며 오 위와의 격차를 일 점 오 경기로 좁히는 데 성공했다. 그날의 승리는 단순한 일 승이 아니었다. 그것은 기적을 현실로 만드는 믿음의 증거였고 가을이 가까워진다는 희망의 전주곡이었다. 엔씨의 김주원의 홈런, 박민우의 아쉬운 아웃, 그리고 삼성 김성윤의 두 번의 삼루타는 그날 밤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장식했다. 하지만 이 드라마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이 한 번의 승리로 모든 것이 결정된 것은 아니다. 삼성은 이제 막 기적의 서막을 열었을 뿐이다. 그들의 앞에는 여전히 수많은 장애물과 패배의 그림자가 도사리고 있다. 이 경기를 본 당신은 이 기적의 끝이 과연 해피엔딩일 것이라 생각하는가? 아니면 이 모든 것이 잠시 불타오른 뒤 차갑게 꺼져버릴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일까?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